안아, 안아도 돼? 안으면 안 돼?
안 하니까.
어머, 어떡해, 여기 놔둬?
안 하니까.
계속 울잖아, 어떡해.
안아달래.
시끄럽잖아.
언니를 안아줘.
동일이 안아줄까, 꼬모?
안 돼.
적당히 놓으라고?
그럼 꼬모가 안을까?
어, 야, 살살살살.
아빠 하늘. 나 더 크게 해볼까? 더 크게? 나 더 크게 해야겠다. 더 크게. 엄청 크게. 여기 누구? 뭐? 동생 귀엽다. 뭐?
어이구, 어이구, 어머나, 어머나.
오늘 잘 걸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늘 이제 오늘 이제 머리 귀여운 거 아닌 것 같아 머리띠.
한 열두 만에 벌써 열두 발 걸음.
까꿍. <laughs>
아니, 출동할 거냐. 락스프리. 사진 찍어서 슈퍼맨 같다, 이거. 동영상 말고 사진 찍어봐. 빼봐.
뭐야?
뭐야?
내가 해야 돼. 이걸.
피었습니다. <laughs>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잘한다. 무궁 까꿍. 까꿍.
내 마음이야.
아.
저기 저기 토끼가 있네. 저게 뭐지? 찍어 찍어. 아이 가이라마 진짜 네.
그쪽 아니고 반대 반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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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우, 잘한다.
파티하자.
응.
파티하러 올 거야.
이게 뭐야? <laughs> 은우 봐.
은우리도 해봐.
많이 먹어.
귀요미. 귀요미. 아이뻐.
동영상 찍은 거는 좀 얘기도 하고 그림도 그려야 돼.
둥글게 둥글게. 귀요미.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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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laughs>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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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추.
해야지. 음.
이야.
배꼽이요. <laughs> 배꼽 사세요.
<laughs> 아빠빠빠빠빠빠. 으. 이게 아빠빠빠빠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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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빠빠빠빠빠. 아이 그 말고 아빠빠빠 해봐. 아.
까꿍.
내 차례다. 이건 코가 아주 길고, 음, 음, 다리, 음, 음, 높은 곳에도 있는 걸 딸 수 있어요.
코끼리?
딩동딩동. 이제 아빠 차례네. 아빠 차례네 이제.
쁜지. <laughs> 아빠 뽀뽀. 아빠 볼에 뽀뽀 뽀뽀. 응. 엄마 어딨어? 은우야, 엄마 어딨어? 아빠 해봐. 아빠.
응.
아빠 안 해?
응.
어?
볼게. 이번에 어떤
차갑지?
다들 빠지는 거 아이가
어떻게 올렸어?
엄마.
말을 올렸어? 은우가 손으로? 그래서 아빠 보라, 아빠 불렀어? 아빠 했어? 엄마도 부를 거야? 불러봐.
엄마. 엄마.
여기 타. 은우야, 여기 타. 타, 타고 있는 거. 엄마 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뭐야 이게?
엄마.
말 타고 침대 위에 올라갔어?
한 번만 더 불러줘, 은우야. 한 번만 더 불러줘.
어, 어디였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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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자, 아빠 한 번만 더 불러주세요.
아빠.
은우! 은우! 은율이도!
은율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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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이고, 은율이. 어이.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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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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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은우도 떼 빨리.
오늘은 지가 손으로 다 떼버렸어, 이미. 은율아, 입을, 음, 움직여. 입, 입 갈아서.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옳지, 옳지. 하나 떨어졌다. 은우 하나 떨어졌다. 은율 하나 떨어졌다. 어, 그렇지, 그렇지. 바람 후후 불어, 후후 불어.
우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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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세게 불어야지 떨어지지. 뭐 떨어지지.
아, 어지러. 아, 어지러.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어, 떨어졌어.
엄마, 이번엔 이렇게 하는 거야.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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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응가가 나오네.
똥, 똥, 다, 탕,
아니야. 한 번 더, 한 번 더.
네.
네, 엄마 여기.
잘 나오네. 조명이 좋네.
됐다.
인물 렌즈구만, 이 렌즈 자체가. 아따.
야.
너 왜 계속 똑같은 데만 숨어?